우리 인생들 생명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해서 지옥 가까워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오셨어요. 주님이 쓰라린 고통을 당하지 않았고 그 아버지 그 붉은 피를 흘려주시지 않았고 우리 죄를 짊어지고 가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영원히 지옥 자식들밖에 안 됩니다. 이 세상의 탐욕과 욕심과 물질과 이걸로 인해 죄를 울먹듯 하다가는 결국에 주님이 십자가 지지 않아서 우리는 지옥 가야 될 인생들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찾아오신 건 어쩌다 오셨어. 자, 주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에서 보좌에 앉으시고 정말로 내 영물과 이십사 장로 천군 천사에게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지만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누구 때문에 오셨습니까? 나와 여러분들 때문에 오셨어요. 할렐루야. 왜 오셨습니까? 동방박사들은 무대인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줄 알고 경배하려고 왔고, 아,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에 보면 헤롯 왕도 유대인의 사, 새 왕으로 오신 줄 알고 성찬하기 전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어요. 마가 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국의 새 왕으로 오신 줄을 알고 그를 따라 다니다가 그 좌우편에 앉아서 세상의 권세를 누리려는 어려, 어리석은 그것 때문에 제자들 간에도 시비가 붙었을 때도 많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들은 다 내, 내 앞에 욕심껏 놀라고 내가 잘 되려고 얼마나 덜 서로 경쟁을 누리고 다투고 이 험악한 죄를 많이 졌는지 모릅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어요. 나는 나라의 왕 노릇하러 온 게 아니라 만왕의 왕이 오신 게 우리의 영혼의 왕으로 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국의 새 왕으로 오신 줄 알고 착각을 하고 그를 따라 다니다가 예수님을 공경하려고 따른 게 아니라 자기들이 예수님 따라다니다 보면 예, 좌편이나 우편에 자기들이 왕의 제자들이 되려고 왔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었지요. 자, 그래서 마가 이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국의 왕으로 오신 줄 알고 그를 따라 다니다가 그 좌우편에 앉아서 세상의 권세를 누리는 어리석은 것 때문에 제자들 간에도 시비가 붙었었고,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아니 성직자 간에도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성경을 전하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읽을 때는 너희는 낮아지고 겸손하고 낮아져라 했지만 이 말씀들은 전할 때 잘 전하지만은 자기들이 낮아질 줄은 몰라요. 높아지려고 그래요. 다 겪고 겪어보면 다 자기가 잘했고 자기가 제일 높아요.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가장 하나님 앞에 작은 자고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하대요. 세상에 썩어져 없을 욕심 때문에 물질 때문에 생명을 앗아갈기도 하고 도둑질하다가 또 이렇게 안 갈 데를 가기도 하고 하는 높은 유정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욕심이 장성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욕심은 진짜 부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너는 선을 할 줄을 알면서도 선한 이제 선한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죄니라. 물질을 더 사랑, 사랑합니다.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물질이 너무 유익하면 안 돼요. 사람은요, 사람이 생명의 첫째예요. 또 물질은 세 번째예요. 너무 물질을 욕심부리면 물질도 오다 도망가요. 할렐루야. 내가 이웃이나 동기간이나 어느 교회나 진짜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 내가 들써도 도와줘야 돼요. 할렐루야. 나는 잠깐 안 쓰면 돼요. 나는 거기에 조금 거기 필요하다는 해서 주고 나면 거기는 힘이 펴요. 그래서 나는 조금 있으면 그 물질을 또 하나님 채워주세요. 그렇게 선한 일은 해야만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은 상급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나는 장로니까 입신해가지고 천국을 갔는데, 야, 나는 장로니까 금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그랬는데, 아, 천사가 데리고 다니면 이 창고문 열고 저 창고문을 열고 이렇게 열고, 아, 마지막까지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더니 양중에 마지막 창고문을 열더니 개털모자 하나 싹 씌워주더래.
주여.
할렐루야. 장로님은 이거밖에 없네요. 상급이. 한 개씩이야. 하늘나라 가면 상급이 있죠. 하늘나라 가면 행함력 있어요.
아멘.
물질기록론 있어요.
아멘.
생명책이 있어요.
아멘.
내가 이 땅에서 행한 대로 생명록에 기록이 돼요.
아멘.
기분 좋게 막 춤추고 이러는 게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우선 기쁜, 기분 풀이지. 그거는 우리는 진리 속에 들어가 영생의 복락을 누릴 은혜길을 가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려면 말씀에 순종해야 되지요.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순종하여 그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상급을 받을 수 있어요.
아멘.
자, 그래서 어, 사람들이 참 너무도 이 세상에 뭐 이기주의고 욕심이 많고, 우리 예수님은 자기가 입지도 못하고 배고프고 정말 춥고 매맞고 그래서도 우리의 영혼들을 위해서 그 쓰라린 고통을 당했어요. 붉은 피 자옥자옥 흘리면서 우리 죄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 주님을 우리는 얼마나 깊이들 생각하셨겠지만 얼마나 생각했느냐요. 누가 말씀 전하고 기분 좋게 하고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과 우리가 영생복락 누릴 것을 잘 깨닫게 해주는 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야 돼요.
아멘.
소리 벅벅 지른다고 잘하는 거 아닙니다. 겸손하게 진리를 바로 가르쳐 줄 때 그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고 확신을 갖게 돼요. 진리를, 진리를 떠나간 예, 설교는 아무 쓸데없어요. 진리가 승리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아니 성직자 간에도 내가 머리가 되고 싶어서 그냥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네가 잘하네, 내가 잘하네 이러다가 얼마나 얼마나 서로가 갈등을 느끼는지 몰라요. 그래, 많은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한 줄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분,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해요. 우리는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분만 우리가 바로 오신 만사가 오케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벳새다의 광야에서 떡 먹고 배부른 군중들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모시려고 의논했어요. 그래서 아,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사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은 조금도 아닙니다. 유대인의 왕으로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지만 왕 노릇하려고 오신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 예수님은 세상에서는 유대인의 왕으로 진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세상에 왕이 되려고 오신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예수님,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예수님 자신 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몇 가지 살펴본다면 도를 전파하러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예수님은요. 예수님 살려고 오신 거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두 번째 죄인을 회개시키려고 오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십삼 절에 세 번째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보면 화평이 아니요 분쟁케 하려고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잃어버린 양을 찾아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거저 오신 건 아니지요. 우리 인생들을 위해 오셨, 인생들을 영혼, 영혼을 구원하려고 오신 거예요. 자기가 가진 박대를 받으면서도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우리가 이 예수님을 생각한다면은요, 내가, 내가 한때 굶고 한때 굶어도 배고픈 사람, 못 없는 사람 해줘야 돼요. 내가 서울 숭실대학교 다닐 때 이 차를 타고 다니면요, 정말 서울, 서울 역전에서는요, 배가 고파서 그 노약자들이 나 거기서 수업을 마치고 이렇게 오다 보면요, 한 시에 수업 들어가면 다섯 시에 수업을 마치고 오면 깜깜해요. 서울역에. 그러면요, 멀다고 거기서 김밥 다른 사람 한 줄 주면 나는 두 줄을 줘요. 우리, 우리 셋이 갔거든. 우리, 예, 세 여자 목사들이.
그러면은 가다 먹으라고. 그럼 난 그걸 먹을 수가 없어요. 그걸 내가 먹으려고 하면 서울역에 그 새까맣게 꾸지져갖고 드러내는 노약자들이 눈이 환히 보여요. 근데 난 그거 못 먹어요. 그냥 다 싸갖고 오다가 거기서 전 그렇게 배고파 쓰러져 있는 이들을 주는 거예요. 된장국 이렇게 두 통하고, 예? 김밥 두 줄하고. 그러면 그렇게 좋아해요. 그런데 또 이 전철을 타고 가다 보면 어떤 한 오십 대는 우리 목사님 같으신 분이 이 미레스를 여름이니까 여기다 놨는데 그냥 뭐 꼬지자 하고 별게 다 묻었어요. 얼굴도 씻도 안 해서 꼬지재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그냥 피피 웃기만 해요. 그래서 내가 아저씨 이리 오세요. 내 여자 옆에 앉히고서 내게 차비 빼고 난 게 또 돈 만 원이 딱 남어. 그걸 내가 빼줬어. 아저씨 이거 갖고 술 잡수지 말고 이 미레스 이거 벗어내밀고 몸 좀 씻으세요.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구신 <laughs> 돈 만 원이 뭐라고 구신. 근데 어떤 깨끗하게 입은 선비 둘이 내오가 딱 전철에 올려서 붙잡더니 그 양반을 보고서 막 웃어요. 막 비웃어. 그래 내가 가만히 있다 그래서 여보시오, 당신 옷 깨끗이 입고 어? 이렇게 좋은 옷 입고 서서 이 아저씨 보니까 우습습니까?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분은 지금 사랑이 메마른 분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모든 것이 괴로웠으면 이 지경에 됐겠어요. 그랬더니 얼굴을 둘이 돌리고 안 쳐다보더라고. 근데 나는 이게 입이 입이 이상해. 그렇게 조금 <laughs> 보기 싫은 걸 보면 톡 뺏고 말을 해야 돼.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랬는데 또 한 번은 여자가 막 이렇게 구걸을 하려 됐네요. 멀쩡한데요. 그래 보니까 자기는 갈 집이 없대요. 그래서 내가 그때 도장을 파고 만 원이 남았어. 그냥 노예에서 노예장 할 때 노예장들 도장을 새로 네 개를 팔아. 그래서 이제 노예장 도장 저기 교회에서 저 직인 찍어주는 도장 모두 이렇게 노예에서 쓰는 도장 네 개를 파고 남은 게 만, 만 원이요. 그래서 그 아줌마 아줌마 요거밖에 없는데 죄송하지만 가져가요. 그러니까 저를 큰 절을 너무 너무 다는 게 그래서 그러지 말고 갈 데 없으면 우리는 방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 방이 다섯 개나 되니까 우리 집으로 가서 살읍시다. 그러니까 좋은 일 하다 봐도 말도 안 들어요. 가, 안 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내가 노인들 노인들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노인들을 우리 집에다 모시고 자 노인 복지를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이제 노인들을 못 먹게 되더라고요. 어떤 노인네가 하도 갈 때 올 때 그렇게 없지 그래. 그래서 할머니 우리 집에 저와 같이 살았습니다. 우리 집에 그러니까 아 내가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당신네 집에 가 살아요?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일도 마음대로 안 되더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양중에는 동네 어른들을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미용을 해주겠다. 그리고 동네 어른들을 도사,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다른 거 할 수 없겠고 이 교회를 하면서 무슨 선교를 해야 되는데 이 동네 어른들을 어떻게 해드릴까? 그래가지고 동네 어른들을 모셔서 한 달에 한 번씩 꼭 십 일경에는 이제 미용을 다 해드렸어. 내가 미용, 미용사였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근데 기도 중에 저 대전으로 전도를 하고 싶어. 태전이로 전도했더니 여자 목사님이 거기서 목회를 시작했는데 너무 이 들판에다가 그냥 이렇게 창고 마냥 해갖고 교회를 쳐. 그 여기를 내가 해줘야겠다. 그래 보니까 장애자 아파트가 팔천 수요. 그래 거기 가가지고 이제 그 목사님하고 날마다 한 달에 십 일경을 꼭 가가지고 방문을 하며 전도를 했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했냐면 할아버지고 할머니고 여기를 오시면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꼭 공짜로 내가 미용을 해주겠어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해드렸는데 오는데 요는 여기 이 목사님네 교회로 예배를 드리러 오세요. 그래서 이제 전도해가지고 거기 이제 전도해 드리고 내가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다. 이 전도에 나는 사명이 있어가지고 이 전도를 생명을 걸고 했었습니다. 이게 내가 왜 자랑하는 거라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너는 나가서 족속을 내려 제자를 삼고 너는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자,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이 땅에 살며 지금더러요. 내 이 목회에 하기 어려우면 아 진짜 자기 몸만 사리려고 그래요. 우리 아래 빌라 일 층에 그 목사님 가만히 보면 전도를 안 나가요. 사모님이 가끔 제 교인들 데리고 전도를 나가요. 아주 맨날 꼭 나무만 좋은 거 꽃만 갖고 오려고 하고, 야 지금 목사들은 다 이렇구나. 나 거기에 가갖고요. 내가 여기로 이사를 왔으니 내 동네에 덕을 베풀어야 될 텐데 뭘로 덕을 베풀을까? 그래, 그러니까 이제 기도 중에 있는데 노인 목 저기 노인 일자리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사람도 하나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열 명을 추천해서 복지에 소개를 시켜줬어. 그리고 한 달에 그래도 이십칠만 원씩 받은 게 노인들 어디 가서 직장도 못 잡잖아요. 큰 힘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laughs> 너도 해줘 나도 해줘 그래요. 근데 난 인덕이 없어가지고 두 우리 권사님들 내오를 해준 게 그 집이 일 년에 칠백사십만 원씩을 들어가게끔 해줬는데, 아 그거 해주고 그러면 도장을 이제 우리네, 우리는 말버스를 가게 되면은 전도를 하니까 참 좋아요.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마을 빛내기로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그래요. 그러면 나는 시간 공간 타서 말버스를 날 하나 해줘요. 그래갖고 이제 가서 전도를 해서 교회를 나오게 하고 불교로 가서 이십 년간 불교를 한 사람들을 딸하고 어머니하고 그걸 해서 어머니를 우리 교회로 인도하고 딸은 가까운 시내 자기네 집 가까운 데로 그 교회를 조치원 장로교회로 가라. 그래갖고 이제 권했어요. 그런데 이 두 내용을 해서 일 년에 팔백 돈이 팔백만 원 돈이 들어가게 해줬는데, 아 그래 그러면 나는 그 권사님대로 이 도장 찍는 걸 뭐 그런 한 달에 한 번씩 그 찍어주세요. 그래 했는데 그거 찍어주면 근데 내가 갈 때마다 미안하니까 어, 꺼먹콩 음료수도 한 박스 사가고, 또 안 그러면 저 쌍화탕도 사가고, 또 때로는 가스명수도 사다 주고, 이제 사탕도 또 막 이만큼 한 보따리 갖다 줘. 아 그런데요, 참 버리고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 성경이 맞아요. 많이 안 해온다고 뭐 그냥 화를 부리는 거예요, 두네오가. 그러면 다른 데는 가라는 겨. 어, 가라지 나는 뭐 해달라면 천지가 해줄 사람인데 그러라고. 그래갖고 다른 사람한테는 이제 우리 아래빗집으로 이제 했지. 그런데 지금은 아쉽지. 사람이라는 건요, 은공을 보려면 짐승만 또 못해요. 금수만 또 못한 거예요.
아멘.
내가 그 연락을 안 했으면 그 집에 십 원도 안 들어가요.
아멘.
그래서 내가 한 소리도 안 하고 거기서 내가 뭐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부끄럽더라고. 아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테니까 나는 그냥 한 소리도 안 하고 와가지고 딱 다른 사람한테 금방 해주지요. 그래서 이제 그를 전도하기 위해서 배가 이렇게 나오시오. 지금 그분이 이 배가 늘어지는 게 항정 없어요. 배 세 배 부건데요. 나도 배 나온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배는 거기다 대면 등가지가 붙은겨. 이죠. 앉아서 앉아서 일어나지도 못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참 마음도 착해요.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는 신앙생활 해도 이 동네에 좀 덕이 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돼요. 그게 전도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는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고 했잖아요. 복음 전도가 그의 사명이었고 여러 곳에 다니시며 여러 사람에게 전도하시고 하시고자 하셨어요. 이게 예수님 사명이었잖아요. 그래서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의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도 쫓아내셨으니 이를 위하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자, 귀신 따라 명령한다고 귀신이 나갑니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야 나가요. 아무리 내가 강하게 한데도 귀신이 비웃더라고요. <laughs> 어떤 아가씨가 대학교 다니다가 늦게 와서 청년들한테 시달려갖고 정신이 이렇게 됐어. 그런데 지 아버지께서도 막 욕을 해요. 우리들이 가도 전도를 가도 옷을 벗어서 전부 집어내버려. 그러면서 우리가 목사님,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우리하고 나 집사 쪽에 심방을 갔는데 아이고 벌써 귀신같이 한다더니 사람학교만 들어가면 이 저 고목사 네가 목사냐? 어, 귀신이 깐보더라니까요 목사를. 그러니까 아 제가 목사님이라 우리는 참 대단히 아 이 귀신 꼼짝 못할 줄 알았더니 에이고 헤헤 네 고목사 네가 목사냐? 이 강화자 네가 사모냐? 그또 임경옥 권사라고 우리랑 기도 동지가 있어요. 예, 이 기도 이 기도 원 속에 기도 속에 방에서 그 사람이 역사하면 나는 여기서 전도하고 꼭 같이 교회 가서 세 번째 앉아서 기도대장이라고 소문이 났는데요. 나더는 보더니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옥순 목사 왔네, 집사 왔네 그래요. 그러더니 귀신이 정말 이 믿음 신앙을 그렇게 잘 알아요. 그분은 장로님 사모님이에요. 장로 목사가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가면 목사도 장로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요? 말씀에 서서 사는 사람, 순종하고 사는 사람.
아멘.
물질도 내가 기쁨을 이루는 물질만 물질 기록론에 기록이 돼요. 남이 한 데서 나도 하였다 그렇게 안 받으시 하나님. 거기 기록이 안 돼요. 내가 죽었다 깨는 사람이라 물질론까지 다 하나님 보여줬어요. 생명책도 보여줬어요. 행한록도 보여줬어요. 이 땅에서 행한 그대로 행함록에 기록이 돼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걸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잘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잘했다고 칭찬을 하지만은 우리가 그저 남이 하니까 하고 욕심 모르고 이러면 이 땅에서는 잘 살을란지는 몰라도 아버지 앞에는 상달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에게 하나님이 기뻐 내는 것만 받아라 그러셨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성전 질 때 백성들 따로 가져라고 하셨지만 기뻐서 내는 사람 것만 받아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다 하고서도 실컷 바치고서도 하나님 편에 인정을 못 받아요. 내 마음에 실제 감동이 됐을 때, 정말로 해주고 싶을 때 기쁨으로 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마음에 감회 감동해서 주게 한 그는 몇백만 원 얼마를 더 하나 아깝지 않고 기억도 안 나요, 머리에. 우리가 다 해봤잖아요. 그거 받쳐놓고 아까워 아까워하면 그건 하나만 하나야. 하나님은 네가 인색하면 나도 인색하리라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곳에서 와서 전도하라고 명령하여 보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가장 하늘나라 가서 제일 큰 상 받는 게 전도상이에요. 전도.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의, 우리에게 선, 설명하시고 분명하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는, 우리는 뜻을 받들어 우리도 다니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 전도를 전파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귀한 게 전도예요. 전도에 미쳤던 사람이요, 나도. 근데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고 하니까요, 옛날 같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우리 예수님은 바로 나는 너희들 영혼을 구하러 왔노라. 나는 죽으러 왔노라. 너를 위하여 죽으러 왔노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나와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권사님들이나 다 힘이 겹도록 하나님을 하면은 이후에는 상급이 큰 걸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중에 천국에 오려면 한가위 연료간 받았으면 좋잖아요. 그죠?
아멘.
이 세상에서 상 받고 아무리 잘했다고 상 받아도 하늘나라 가서 상 못 받으면 그거같이 억울한 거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는 전도하고 우리는 불쌍한 자 있으면 도와주고 주님이 왜 오셨는가를 기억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우리는 복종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 살 때에 우리가 지상천국을 누리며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합한 자가 돼서 에녹은 같은 아버지요, 같은 남편이요, 같은 가정이었지만 첫째 하나님을 잘 섬겨서 죽음을 보지 않다 안 하고 산채로 들려 올라가신 우리 에녹의 믿음을 본받고 우리도 죽으나 사나 나의 욕심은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버지를 기쁘게 드리다가 주님이 너희들 세상에 여양 그만두고 오너라. 그리고 이 세상을 가, 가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는 상급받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